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야 되는 사람입니다. 같은 캐나다 땅에 살지만 어떤 사람은 세상의 노예로 살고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 백성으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기 원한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지금 똑같이 우리에게도 오늘 똑같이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곧 너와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 손자 손녀들이 있는 분 손 들어보시겠어요? 손자 손녀들 왜 손 안 드세요? <laughs> 손자 손녀들 있는 분? 너와 네 아들 딸들과 네 손자들이, 사람들 듣겠죠? 아, 나, 그다음에 내 자녀들, 자녀들의 그 밑에 자녀들, 자녀들이 평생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도록 해라. 이것이 축복된 땅에 들어가서 살아야 할 원칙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경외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되라. 이건 부모가 하나님을 만만하게 생각하면 자식도 똑같이 하나님을 만만하게 생각합니다. 그건 마치 부모님이 할머니 할아버지를 무시하면 밑에 손자 손녀들도 하나님 할머니 할아버지 무시하죠. 똑같지 않습니까? 부모님이 하나님을 경외하면 자녀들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부모님이 하나님을 무시하면 자녀들도 똑같이 하나님을 무시합니다. 성경에 너와 네 자녀와 네 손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함이다. 네 날을 장수하게 할 것이다. 풍성하게 살게 해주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삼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잘 듣고 조심해서 그것을 잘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말씀해 주셨어요. 이건 약속입니다. 얼마나 어떻게 번성할까? 오늘 읽은 말씀 뒤에 보면 십 절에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한테 주겠다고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 할 거고, 일단 널 들어가게 할 거고 그 땅으로. 두 번째, 네가 건축하지도 않은, 네가 만들지도 않은 땅에서 않은 크고 아름다운 성읍으로, 성읍을 네가 얻게 할 것이다. 하나님 무슨 말씀이냐면 네가 건축하, 네가 만들지도 않은 땅을, 않을 큰 성읍을 너한테 줄 것이다. 십일 절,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될 것이다. 그 집에 네가 채워넣지도 않은 수많은 아름다운 것들을 너에게 줄 것이다. 네가 심지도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신다. 이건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 뜻대로 살면 축복해 준다고 성경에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뻥치는 게 아닙니다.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이걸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너와 네 아들, 딸들과 네 손자들한테 여호와 하나님이 유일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라는 것입니다. 기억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요단강만 건너가면 그 안에 사람들 다 내몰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 내몰아도 그 안에 수많은 종교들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캐나다 오니까 얼마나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까? 캐나다가 기독교 국가인 줄 알았더니 기독교 국가가 아닙니다. 우리가 소위 생각하는 evangelical 교회, 복음주의적 교회는 칠 퍼센트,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가나안 땅을 들어가면 그 땅에 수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원래 살던 사람들이 다 세우는 신상들이 쭉 있습니다. 그러면 자녀들이 혼란스럽습니다. 어떤 게 진짜 신이지? 더군다나 이 히브리 사람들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은 아예 신상을 못 만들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히브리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은 아예 형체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멋진 형체들이 쭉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더 쉽겠습니까? 안 보이는 하나님을 믿는 게 쉽겠습니까? 보이는 우상을 섬기는 게 쉽겠습니까? 보이는 우상 섬기는 게 훨씬 쉽습니다. 하나님이 그 땅에 들어가기 전에 네 하나님은 한 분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만 기억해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뭐 교회 오는 사람들 대부분은 그렇지, 여호와 하나님이 최고지, 여호와 하나님만 하나님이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하나님을 내가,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을 유일한 하나님이라는 것은 아는데 그 하나님 자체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모르니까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안 생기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유일한 하나님인 것을 아는데 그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안 생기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요즘 휴대폰이 발, 발달해서 그 스마트폰을 갖고 계신 분이 많습니다. 뭐 아이폰 포라든지 요즘 뭐 삼성에 나온 갤럭시라든지, 여기 캐나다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 한국 사람들은 막 많이 갖고 다닙니다. 스마트폰. 그 안에 거의 컴퓨터입니다. 이걸로 못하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이 너무너무 좋은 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스마트폰을 가지고 그냥 전화 걸고 받는 것만 쓰는 분들이 있습니다. 전화 걸고 받는 것만. 왜냐면 이 스마트폰 쓰는 방법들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모르는 거죠. 그래서 그, 그 사람한테 이 스마트폰은 전화기 이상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것이 인터넷이 되는지, 이것이 내 가까운 데 어느 집이 마, 맛있는 레스토랑인지 다 알려주는데 그걸 모르는 겁니다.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전화번호를 책을 파가지고 거기 찾는 겁니다. 이 안에 다 들어있는데 모르는 거죠. 내비게이션도 하죠. 우리 아들 갖고 있으면 내가 여기서 우리 아들 쇼핑센터 가면 우리 아들이 지금 어디 돌아다니는 건지 다 볼 수 있습니다. 모르는 겁니다. 스마트폰을 모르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어도 못 쓰는 겁니다.
스마트폰이 그 스마트폰인 건 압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인 건 아는데 하나님을 모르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겁니다. 그게 믿음이 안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저 그냥 어, 천당과 지옥을 주관하는 분, 믿으면 뭐 천당 가는 분, 내가 기도할 대상, 이 정도밖에 모릅니다. 하나님은 그, 그보다 훨씬 더 큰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 정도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우리와도 개인적인 관계를 매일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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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기 원하시고 그 관계 속에서 엄청난 축복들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마치 스마트폰이 수많은 프로그램들을 우리한테 제공해 주는 것처럼 하나님은 단순히 전화 걸고 받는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 뜻을 잘 알으라고 지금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 절에 너는 제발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라 라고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그분하고 하나님, 그분하고 내가 사랑의 관계가 되어야 하나님 축복을 막 받는 것입니다. 축복의 관계가 없으면 못 받는 겁니다. 이 하나님과 나의 이 관계를 맺는 것은 바로 사랑의 관계를 맺는 것인데 어떻게 사랑하냐면 마음과 뜻을 다 해라라고 합니다. 마음과 뜻을 다 해라. 이것은 열정적으로 그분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금요일에도 우리 학생들하고 얘기했었는데 우리 학생들이 어떤 멋진 남자 사랑할 때 온 마음이 다 가 있는 것처럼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것처럼 마음이 다 가 있는 것처럼 열정적으로. 뒤에 보면 힘을 다해서라고 하는 건데 힘을 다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이렇게는 좀 애매한데 성경 육십육 권이 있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을 쭉 보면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자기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했는지, 어떻게 힘을 다해서 사랑했는지 성경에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적인 노하우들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축복하셨는지를 우리는 쭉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꺼운 성경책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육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내가 너한테 명령하는 이 말씀을 너희 마음에 새겨라. 너희 마음에 새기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모님들이 자식들이 멀리 어디 갈 때 아니면 자식들이 결혼해서 어디 갈 때 불러다 놓고, 불러다 놓고 얘기합니다. 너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마음에 잘 새겨둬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간직하라는 것입니다. 이것만은 절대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서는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 길에 갈 때, 누워있을 때, 일어날 때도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다. 이것은 지금 하나님이 부모들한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누구 보고 가르치라고 합니까? 부모들한테, 자식들한테 뭘 가르치라고요? 성경을 가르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부모님들은 잘 들으셔야 됩니다. 내가 성경 교사야 돼요. 교사가 되어야 됩니다. 누구한테? 내 자녀들한테.
내 자녀들은 성경을 가르쳐야 됩니다. 그냥 단순히 교회 가라고 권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교회에서 성경 가르쳐봐야 얼마나 가르칩니까? 이렇게 해야 삼십 분? 한 시간? 그거 가지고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한테 뭐라 하냐면 부모들이 자식들한테 성경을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어요. 부모들은 자식들한테 성경을 가르쳐야 됩니다. 다른 걸 가르치는 게 아니라 성경을 가르치는 겁니다. 읽으라고 이렇게 던져주는 게 아니라 가르쳐야 됩니다. 가르치려면 같이 앉아야 됩니다. 같이 읽어야 됩니다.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적용을 시켜줘야 됩니다. 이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축복된 가정으로 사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이 가정에서 부모와 자식들이 함께 성경 읽고 함께 예배드리고 하는 것이 패턴이 된 사람들이 축복받은 이야기들은 너무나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가정에서 부모들아 자녀들한테 성경을 가르쳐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랄까 굉장히 멋진 힌트를 준 겁니다. 노하우를 주는 것입니다. 아주 열쇠를 준 겁니다. 열쇠를. 내 가정에 내 자녀들이 약속한 땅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장구하게 살, 축복된 백성으로 살 수 있는 최고의 비밀을 준 것입니다. 그게 성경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기독교 가정에서 자식들이 결혼하면 부모들이 선물을 뭐 해줍니까? 성경책을 선물해 줍니다. 너 부부들은 결혼하면 새 가정을 꾸릴 건데 이 성경책을 같이 읽으라고 선물해 줍니다. 크리스찬 가정에서는 자녀가 아들이 군대 갈 때 성경책을 줍니다. 유학을 갈 때 성경책을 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목사 안수 받을 때 교회에서 성경책을 줍니다. 왜 성경책을 줍니까? 왜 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